안녕하십니까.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고통을 받고 있는 시민 여러분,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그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라는 소설은 행복한 가정은 모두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저마다 이유로 불행하다는 유명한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이번 코로나십구의 습격으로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진 이웃들의 다양한 모습은 눈물겨운 사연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저께 제가 직기사 주차장에서 노점상하는 아주머니 한 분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사람이 오지 않아도 혹시나 해서 나왔다며 그래도 해맑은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새벽 인력시장에 나오시는 분들의 생계가 걱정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벚꽃잎을 바라보며 참담하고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김천 시민들의 따뜻한 이웃 사랑은 감동적이었습니다. 성금과 물품을 보내주신 분, 소독 봉사를 해주신 분, 마스크를 만들어 주신 분, 임대료 면제나 감면해 주신 분, 그리고 택배 활동에 고생이 많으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바로 고난 속에 피어난 꽃들입니다. 제가 모르는 사회의 구석구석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기회를 통하여 찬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방역과 치료의 최전방에서 위험을 감수하고 불철주야 고생하신 김천의 어른이 여러분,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초기에 사태를 빨리 수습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한 시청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경찰서, 소방서 공무원을 비롯한 관내 모든 공무원들의 노고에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시청에서도 생활 안정자금 마련을 위해 각과마다 살을 깎는 예산 삭감 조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저께는 시청 노동조합에서도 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기탁했습니다. 그리고 혁신도시 기관들도 성금을 많이 보내주었습니다. 시민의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이번에 고생하신 모든 공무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사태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김천은 사월 삼일 현재로는 이십사 명으로 더 이상 확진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이제 전 세계로 번져 앞으로 어떤 양상으로 변할지, 그리고 그 후 폭풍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참으로 걱정입니다. 세상은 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의 세상으로 구분될 큰 변곡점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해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웃사랑을 실천한 시민들의 힘과 공무원들의 힘이 합쳐져서 김천이 새롭게 태어난 느낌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김천을 감싸고 있는 따뜻한 기류를 저는 느꼈습니다. 아, 김천이 이런 곳이구나 하고 제가 감동했습니다. 고난이 닥칠 때 고통을 함께 분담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품격 있는 사람들이 사는 고장이 김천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김천을 넘어서 이제는 위대한 김천 시민이 사는 자랑스러운 김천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보도를 보니까 사월 십구일까지 이 사회적 거리, 뭐 좀 이게 용어가 이상합니다만 하여튼 그 물리적으로 이 미터 이상 띄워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뉴욕에서 뭐 하루 만에 십만 명 확진자가 나오고 앞으로 도쿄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전국적으로 그 코로나 가난 성금이 이백억 정도 모였습니다. 김천시에서도 아마 많은 금액이 모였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금액들이 하루속히 생계가 어려운 시민 여러분에게 빨리 배부되기를 기대합니다. 시민 여러분, 어렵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생각으로 고난의 시절을 잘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